네, 안녕하십니까, 쿠자입니다. 드디어 9월 6일 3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네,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스텐팬 스텐냄비는 맛도 맛이지만 우리의 건강과도 직접적으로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와 가족을 위해, 우리 아이들을 위해 좋은 식재료를 찾아보고 구입하시는 것처럼 주방기구도 우리의 건강 문제와 깊숙하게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 더욱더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와 좋은 정보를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쁜데 그냥 넘어갈 수 없겠죠. 지난번 1만 구독자 이벤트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선물을 조금 더 여유 있게 넉넉하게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당연히 빠지면 섭섭하겠죠. 스텐팬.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제가 쉐프윈의 오리지널 라인 준비했어요. 제가 이번에는 28cm 문 시리즈 준비하고 싶었는데 지금 품절이라고 하더라고요. 문 시리즈가 품절인 관계로 지난번과 같은 사이즈로 오리지널 라인 통 5중팬 24cm 제가 준비했고요. 5개 준비했습니다. 이 팬은 두께가 2.7mm여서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에서도 전혀 휨이나 구부러짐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평생 쓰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껏 살면서 먹어본 프리미엄 엑스트라 버진 오일 중에 최고인 놀리브 오일 5병 준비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껏 사용했던 모든 도마를 구입했던 리얼우드 나무 공방에 가서 제가 직접 올리브 나무로 도마 5개 만들어 왔어요. 이렇게 동그란 모양 3개, 그리고 네모난 모양 이렇게 2가지 준비했습니다. 제가 여기에 각인도 넣었어요. 쿠자라고, from 쿠자. 네, 제가 이렇게 해서 도마도 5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총 15개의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선물은 그냥 제가 좋아하고 잘 사용하는 제품으로 임의대로 선택했습니다. 최소한 쿠자의 검증은 끝난 제품들입니다. 믿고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벤트 신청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난번과 같아요. 그냥 1 이렇게 남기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 갖고 싶다 이렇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대댓글이나 중복은 인정되지 않으니까 그냥 한 개씩만 남겨주시면 공정하게 응모하실 수 있어요. 9월 18일 수요일 저녁 8시까지 신청을 받고요. 당일 18일 수요일 저녁 8시부터 라이브를 통해 공정하게 추첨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지난번처럼 시간이 되셔서 라이브에 직접 참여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특별 선물도 준비해 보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스타그램 쿠자의 주방이나 쿠자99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유튜브에서 못하는 많은 것들과 일상을 함께 공유할 생각입니다. 네, 이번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쿠자의주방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 사랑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말 감사의 인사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욱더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쿠자였습니다.